이동형 주택 중에서는 가장 큰 14평짜리 주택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면은 세라믹 siding과 파벽, 측면하고 후면은 가성비가 있는 metal siding으로 삼연동 중문 달아놨습니다. 들어서면 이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 공간에 세탁기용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계단, 다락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양쪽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천장이 높으니까 굉장히 탁 트인 느낌. 3평짜리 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이 있는데 거실이 한 7평 정도 됩니다. 일단 저희 벽은 판넬로 벽을 만들고 그 안쪽에다가 우레탄 폼으로 된 보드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중부 1지역에서 요구하는 기준치보다 훨씬 좋은 단열입니다. 네, 요건 또 준불연 자재입니다. 준불연. 그러니까 LG 1등급 창호를 사용하는데요. 보일러 엑셀 배관을 다 깔아드립니다. 그 위에는 포졸란 보드를 다 깔아 놓았어요. 그 위에 원목마루입니다. 느낌이 좀 더 다르실 거예요. 다락은 지금 대략 한 3평 정도 넓입니다.